자, 오늘 많은 소식은 나와있지 않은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저는 재수없게 여름인데도 감기에 걸려가지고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코맹맹이 목소리가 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소식 빠르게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투자은행 번스타인이 내년 2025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20만 달러에 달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는데요. 여기에는 세 가지 근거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 근거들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뭡니까? 당연히 ETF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현물 ETF에 자금이 몰리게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게 될 것이다. 번스타인의 분석가들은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ETF는 올해 3분기 또는 4분기에 주요 금융기관 및 대형 사모은행 플랫폼에서 승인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와 동시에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흘러들어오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지금까지도 자금 유입이 잘 들어왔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현재 자금 유입의 80%는 브로커 플랫폼을 통한 자율 투자자들로부터 유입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살짝 몸풀기 맛만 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 이들이 본격적으로 자금을 투입하게 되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다음으로 해서 근거 두 번째는 반감기입니다. 비트코인 역사상 반감기가 지난 후에 불장이 시작되는데요. 아직까지 반감기 효과는 적용이 되지 않은 상황이다. 그래가지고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가격을 더욱더 높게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 마지막으로는 제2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탄생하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수요를 더욱더 촉진시킬 수 있을 것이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가격이 높든 낮든 미친 듯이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오면서 지금 현재 어마어마한 수익권에 들어서 있는 회사죠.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 같은 경우는 총 공급량의 1.15%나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회사가 하나 더 등장할 수 있다라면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델 테크놀로지의 CEO가 비트코인에 관심을 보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델 같은 경우도 만약에 대차대조표에 비트코인을 추가한다. 그러면은 시장에 큰 영향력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본의 상장사라든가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도 대차대조표에 계속해서 비트와 이더를 추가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앞으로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번스타인은 세 가지 근거를 통해가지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예측을 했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네 가지 근거를 만들어 본다. 그러면 아무래도 미국에 빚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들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빚과 더불어 가지고 무제한 돈 찍기가 혹은 달러의 가치 절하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최근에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다가 제국이라고 불릴 만큼 강대했었던 나라들이 과도한 부채 때문에 몰락했었던 것을 예로 들면서 미국도 이 뒤를 따를 수 있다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로마, 스페인, 영국, 청나라 등등을 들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해당 국가들이 부강했을 때는 이 나라가 그렇게 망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지만은 결국 과도한 부채에 못 이겨가지고 쇠퇴의 길을 걸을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자, 과연 미국은 어떨까? 예외가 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연방 부채 같은 경우는 올해를 기점으로 GDP와 같은 수준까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부채에 대한 이자만 해도 국방비를 초과하게 될 것이라는 것인데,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만약에 미국과 달러가 힘을 잃게 된다면 과연 어떤 자산 혹은 통화가 힘을 쓰게 될 수 있을 것인가? 비트코인에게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최근에 그닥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채굴자들 같은 경우 이번 달 6월 달에 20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팔아 제끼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인투더블록에 따르면 이러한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덤핑 같은 경우는 1년여 만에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으며, 최근 반감기로 인해서 이익이 감소돼가지고 매도세가 촉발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밝혔습니다. 채굴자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전기세를 충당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채굴자들이 항복을 하고 나서 capitulation을 맞게 되고 나서 하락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되는 모습들이 과거에 종종 보여졌었기 때문에 조만간에 그들의 매도가 끝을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전세계 유동성, 자금 유동성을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해당 유동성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 얼마 전에 M2 money supply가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다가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자산들의 가격이 크게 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비트코인 분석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비트코인의 CME 갭 같은 경우는 64,201달러에 생성이 됐는데 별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죠. 다만 지금 6만 달러 쪽에도 갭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것을 메꾸러 내려가지 않겠느냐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가 다시 한번 압착되고 있는 모습 목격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볼린저 밴드가 압착이 되었을 때 큰 움직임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이번에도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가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월봉 차트 보시면은 매튜 하이랜드 분석가 이런 식으로 아직 위에서 축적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었습니다. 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으면서 축적을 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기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비잔틴 제너럴 분석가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상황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은 한 번 더 떨굴 것 같다. 떨고 가지고 하락을 외치는 세력들이 승리를 하는 것처럼 착각을 안겨줬다가 빠르게 말아 올리면서 급격한 가격 상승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자신의 분석을 공유를 했습니다. 분석가의 감이라는 것일까? 일단 이런 식으로다가 한 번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될 것이다라는 의견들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요. 로만 분석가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다가 한 번 더 떨구면서 63,400달러 수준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게 될 것이다라는 예측을 내놨었는데 이는 단기적인 모습일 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상승을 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케빈 스벤슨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 및 RSI를 보면서 지금부터 추가적인 하락 나오게 될 수는 있겠지만은 RSI 같은 경우 지금 반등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추가적인 하락이 한 번 더 나올지언정 조만간에 비트코인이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자, 다만 렉트 캐피탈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음 반등 전에 6만 달러 아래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범위가 형성이 되었을 때 이 상단 부분에서 돌파하지 못했었던 비트코인은 반드시 하단 부분까지 내려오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하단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면서 6만 달러 및 혹은 5만 9천 달러 수준까지도 비트코인이 한번 내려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가능성을 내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 정도까지 가지 않고 말아 올리는 반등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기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알트코인들이 녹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더욱더 시장 상황이 암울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 반등 좀 가지야. 그래야만 이러한 희망회로 패턴을 완성을 시켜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외에는 추가적인 알트코인들을 차트 분석이 있어가지고 랜덤으로다가 몇 개 가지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발란체입니다. 아발란체 해커들 때문에 본인들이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최근에 곤욕을 치르고 있죠. 비트코인처럼 한 번 더 떨어질지언정 그 후에는 높은 상승이 나오게 될 수 있을 것이다. 과거 패턴이 반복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사토시 플리퍼 분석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 확실히 프로젝트가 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과매도가 된다면 오히려 좋은 매수 찬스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크립토 불렛 분석가의 ICP, 인터넷 컴퓨터 분석인데요. 이런 식으로다가 다른 alt들과 마찬가지로 최근에 올랐었던 거 다 까먹고 내려오긴 했었으나 이는 지지 확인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지지 확인 후에 추가적인 상승 80달러까지도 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과감한 예측을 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되려면 alt장이 한번 올 수 있어야 되겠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오늘 나온 정보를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토마토 감기 좀 빨리 나서라 라는 의미에서 채널 응원해주기 광조뗏을 통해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 힘찬 한 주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